겁던 얼굴이 네, 네. 아주 상했어. 죽고 있었던 로슨이 살아난다는 얘기도 있고. 아, 이참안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좋아. 밤에 잠을 못 자니까. 괜찮아요? 아, 진짜로. 안 좋아, 얼굴이 지금. <laughs> 열은. 아, 그럼 괜찮아요. 열 나면 무조건, 그러면. 네, 혈압, 네. 힘내십시오. 눈물 나네요. 인천서 여기까지 왔어요. 아, 진짜. 저기, 민기좀 보시라고. 아, 예, 예, 네. 들어오시면 되구요. 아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너무 슬퍼요. <laughs> 이런 장면들이 진짜. 네네. 어떻게 힘내십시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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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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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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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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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이런 나타나게, 너무 죄송해요. 빨리 아, 진짜. 아, 진짜. 진짜. 요요 진짜. 진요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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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요 진짜. 진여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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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이 진짜. 런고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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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짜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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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아데 그냥 <laughs> 집에 있는 걸 챙겨와가지고 아니네 <laughs> 어, 이게 유튜브에 <laughs> 거라서 어, 약간 어, 그럴 수도 어, 있으니까 <laughs> 에, 에, 에. 근데 그 제가 TV 많이 사신다고본거 음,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 저기 옷 안에 붙이는 핫팩이거든요 제가 어, 사진이네 이거 그 엽서 그냥 어떡해. 제가 써둔 거 예쁘다 세상에나 이렇게 예쁜 걸 만들어서 좀 건강하게 네, 늘은 건강하게 요겠습니다겠습니다 고마워요. 괜찮아요? 예, 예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 힘내세요. 이영사 이팅 안녕히 세요 힘내야 돼요. 어? 큰일 나. 힘내요. 하나가 돼야 돼요. 네. 감사합니다. 파이